당신을 위한 하루 사용 설명서. 장애 이론. 수컷 공작의 현란한 꼬리는 생존하는 데는 장애가 되지만 암컷에게 선택받기에는 유리하다고 한다. 이스라엘의 동물 생태학자 아모츠 자하비 박사는 장애 이론을 발표했다. 수컷의 꼬리가 현란할수록 안전에는 장애가 되지만 암컷에게는 보다 정확한 신호를 보낸다는 주장이다. 즉, 장애가 있음에도 살아있는 것은 난관을 극복할 능력이 뛰어남을 확인시켜주는 증거라고 했다. 누구나 약점과 모자란 것이 있기 마련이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약점을 극복하려고 애쓰기 때문에 그를 존경하고 따르는 사람이 많은 것이다. 사람은 장애와 약점을 생존 가치로 삼을 때 더욱 빛난다.